우리 창원지검장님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창원지검의 주요 사건이 뭐뭐가 있습니까?
그 사건이 뭐뭐라고 짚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laughs>
일단 내가 아는 것은 명태균, 김영선 전 의원, 김건희 여사가 관련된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앞서 질문 받으셨던 것. 또 하나는 창원 그 시장, 홍남표 시장과 그 조명래 부시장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이 있죠.
예.
예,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형사사부에서 수사합니까?
예.
검사가 총 몇 분입니까?
4명.
5명이서 이걸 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를 한 명 찾기 위해서 세계검찰청에서 70명의 검사들이 동원해서 3년씩 수사를 하는데 그 4명의 검사가 이 사건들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까지 저희가 다양하진 않아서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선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고 잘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내가 보기에는 우리 정유미 검사장님의 뭐 능력이나 인품을 의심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김영선, 명태균, 김건희 여사 관련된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은 서울로 좀 이송을 보내든지 검찰총장께 요청을 해서 특별수사팀을 지원을 받든지 해야지 창원에서 이 사건을 하면은 인력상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한번 제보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말, 하긴 좀 곤란하긴 하지만 현재까지는 저희 청에서 검사들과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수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한번 그 방안을 한번 연구해 보시죠. 왜냐하면 그 피해가 창원 시민들한테 돌아갈 겁니다. 여기다 인력을 뺏기다 보면. 자, 그리고 홍남표 시장과 조명래 부시장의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이게 지금 한 2년째 돼가는 거 아닙니까? 약 2년 정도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건 처리가 안 되고 있습니까?
그 건이 지금 현재까지 조사한 인원만 수십 명입니다. 지금 거의 열심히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지만 굉장히 관련자들이 많아가지고요.
근데
지금 수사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
예. 그러면은 최근에는 어떤 수사를 하셨습니까?
좀 <laughs> 자세히 상세하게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예, 이건 과거에는 열심히 했던 건 아는데 지금은 수사를 하느라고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이런저런 정책적 고민을 하느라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혹시?
네네. 이건 수사할 내용이 워낙 많은 사건이었습니다.
최근에 수사를 했습니까?
최근까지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 선거법 위반 사건,
네.
이 홍남표 시장에 대해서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를 했다가 1심에서 무죄를 받고 지금 2심 어제 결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들리는 말로는 그 공안부의 수사검사가 직관을 한 것이 아니고 공판부의 뭐 초임검사가 공소유지를 할 정도로 그렇게 무성의한 공소유지를 했다는 비판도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예, 예. 예, 예. 저희 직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직관했습니까? 근데 어쨌든 공소유지를 열심히 안 했다는 그런 조금 비난을 받는 것은 맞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저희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요.
<laughs> 예.
열심히 했다면 다행인데 근데 지금 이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을 기소하지 않고 있는 이유가 그 선거법 위반 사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까봐 그게 유죄가 안 나올 수 있도록 적당하게 지금 뭉개고 있다.
예, 예.
뒤늦게 처리를 하려고 미루고 있다는 이런 소문들까지 창원에서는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전혀 근거 없는 소문이고요.
근데 그게 설령 근거가 없다고 할지라도 창원 시민들은 그런 의혹의 눈길을 갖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 그 오해를 푸는 유일한 방법은 신속하게 수사를 해서 빨리 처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선거를 돕던 그 보좌관 압수수색 과정에서 현금이 5억 가까운 현금, 4억 몇천인가 현금까지 발견이 되고 수없는 압수수색도 실시하고 문제되는 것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이고, 전임 시장이 허가를 안 했던 사업권 인허가를 해주는 과정에서 또 많은 정치자금 거래 문제까지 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검찰이 이런 부분을 방치를 한다고 한다면 과연 창원 시민들의 신뢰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 그런 의문이 좀 듭니다. 어떻습니까?
의원님께서도 저희 검찰 경험이 있으시니까 아시겠지만 지금 이런 사건 같은 경우는 저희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수사를 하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여태까지 굉장히 많은 다수의 관계자들을 제가 전부 수사를 했고 다중다양하게 수사를 하고 있었고 지금도 사실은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고 수사 상황이 많기 때문에 시일이 오래 걸리는 것뿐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요. 어쨌든 그 말씀을 믿고는 싶은데, 저도 검찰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을 이렇게 2년씩 방치하는 것은 도저히 또 못 볼 그런 마음으로 나는 항상 그 일을 했던 것 같다는 거, 그 정도 좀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방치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의원 열심히 좀 해주시고, 어쨌든 명태균, 김영선, 김건희 여사 관련 사건은 서울에서 특별수사팀이 와서 수사하도록 한번 건의를 해보는 것도 고려를 좀 해주십시오.
네.
4명이서 이 많은 사건들을 어떻게 수사를 하겠습니까?
여러 가지 고려해서 검토하겠습니다.
예.
추가로 질문 안 하시고.
예.
네.